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터베이스가 그냥 데이터를 쌓아두는 창고가 아니라 데이터의 의미를 이해하고 스스로 생각까지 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런 똑똑한 데이터베이스 TypeDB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히 데이터를 저장하는 걸 넘어서 데이터 안에 지능을 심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이 질문부터 한번 던져볼게요. 지금 우리가 쓰는 대부분의 데이터베이스는요, 그냥 엑셀 시트처럼 데이터를 표에 꾸역꾸역 담아두기만 하잖아요. 데이터들끼리 무슨 관계가 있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전혀 몰라요. 그런데 만약에요, 데이터베이스가 이 데이터의 의미를 정말로 이해할 수 있다면, 와, 그때부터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열리는 거죠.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게 지식 그래프라는 개념이에요. 이름만 들으면 뭔가 엄청 복잡할 것 같죠? 전혀 아니에요. 아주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 철수는 영희의 친구다 라는 문장이 있다고 쳐요. 그럼 철수라는 점, 영희라는 점이 있고 이 두 점을 친구라는 선으로 딱 잇는 거예요. 이렇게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점과 선으로 연결한 거대한 네트워크. 그게 바로 지식 그래프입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복잡한 관계들을 제대로 다루려면 기존의 데이터베이스 방식으로는 어림도 없겠죠. 이제는 단순히 데이터를 저장하는 수준을 넘어서 지식을 표현하는 단계로 넘어가야만 하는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데이터들이 전부 제각각 따로 논다는 거예요. 연결고리가 없죠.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한 기가 막힌 해결책이 바로 온톨로지입니다.
온톨로지. 아, 말이 좀 어렵죠? 괜찮아요. 그냥 데이터 세계의 설계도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우리 시스템 안에는 사람이라는 게 있고 회사라는 게 있어. 그리고 사람은 회사랑 고용이라는 관계를 맺을 수 있지. 이렇게 데이터의 종류와 그들 간의 규칙을 미리 싹 다 정의해 놓는 것. 그게 바로 온톨로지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TypeDB는요, 바로 이 온톨로지를 위해 태어난 데이터베이스예요. 그러니까 애초부터 온톨로지를 다루겠다고 작정하고 만든 진짜 ontology native 데이터베이스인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잘 보세요. 다른 애들은 기존 데이터베이스 위에다가 어떻게든 지식 레이어라는 걸 억지로 막 덧붙이려고 하거든요. 근데 TypeDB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 데이터베이스 자체가 그냥 ontology인 거예요. 그냥 태생부터 DNA가 다른 거죠.
아니, 그럼 TypeDB는 대체 어떻게 이 모든 걸 해내는 걸까요? 비결이 뭘까요? 놀라지 마세요. 정말 딱 세 가지 아주 간단한 개념만으로 이 세상의 그 어떤 복잡한 것도 다 모델링 해버립니다.
자, 첫 번째는 entity입니다. 뭐 별거 아니에요. 사람, 회사, 자동차처럼 세상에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말해요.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프로그래밍 해보신 분들은 바로 아실 텐데 상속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직원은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요. 그럼 직원은 사람이 가진 모든 특징을 그대로 물려받는 거죠. 아주 효율적이죠? 두 번째는 relation, 바로 관계입니다. Entity들을 서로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 고용 관계, 친구 관계, 소유 관계 같은 것들 말이에요. 그런데요, 여기서 TypeDB는 그냥 단순히 얘랑 쟤랑 연결됐어 하고 끝나지 않아요. 훨씬 더 깊이가 있습니다.
그 비결이 바로 이 역할, 즉 role이라는 개념이에요. 이게 TypeDB를 정말 특별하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그냥 고용관계라고 뭉뚱그리는 게 아니라 그 관계 안에서 한쪽은 고용주 역할을 하고 다른 한쪽은 피고용인 역할을 한다고 명확하게 딱 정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관계의 의미가 와, 비교도 안 되게 명확하고 풍부해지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attribute, 바로 속성입니다. 이름, 나이, 가격처럼 entity에 대한 설명 데이터죠. 뭐 이건 다른 데이터베이스에도 다 있는 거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TypeDB는 여기서도 달라요. 예를 들어 출신 도시가 서울인 사람이 수천 명 있다고 해봐요. 보통은 서울이라는 문자열을 수천 번 저장하겠죠? 근데 TypeDB는 서울이라는 값 자체를 하나의 독립된 객체로 딱 한 번만 만들어요. 그리고 수천 명이 그냥 그 서울 객체를 가리키기만 하는 거죠. 데이터 중복이 와, 말도 안 되게 줄어들겠죠?
자, 이렇게 기본 재료 세 가지를 다 살펴봤습니다. Entity, Relation, Attribute. 간단하죠? 이제 이 간단한 재료들로 TypeDB가 어떻게 정보를 찾아내고 심지어는 우리가 알려주지도 않는 새로운 지식까지 발견해내는지 그야말로 마법 같은 기능들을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TypeDB에는 TypeQL이라는 자체 쿼리 언어가 있어요. SQL의 그 복잡하고 머리 아픈 join, join, join 이런 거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여기 인용문처럼 그냥 우리가 쓰는 말, 자연어 문장처럼 술술 읽히도록 설계됐어요. 정말 직관적이죠. 자, 이런 쿼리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구글에 다니는 사람의 친구 중에서 서울에서 태어난 사람을 찾아줘. 와, 이거 SQL로 짜려면 테이블 몇 개를 join해야 할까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근데 TypeQL로는요, 그냥 이 관계를 말하듯이 쭉 따라가기만 하면 답이 나와요. 이러니까 요즘 핫한 AI나 RAG 시스템이 지식 베이스를 탐색할 때 정말 너무너무 쓰기 편한 거예요. 쿼리를 만들기가 너무 쉬우니까요.
하지만 TypeQL이 전부가 아닙니다. TypeDB의 진짜 진짜 배기 superpower는 바로 이 추론 엔진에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직접 저장하지도 않은 사실을 우리가 미리 정해둔 규칙에 따라서 시스템이 알아서 "아, 그럼 이건 이렇겠네?" 하고 똑똑하게 추리해내는 기능이에요.
이 과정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딱 두 가지만 알려줬어요. A는 B의 부모다, 그리고 B는 C의 부모다. 그리고 규칙을 하나 설정했죠. 부모의 부모는 조부모다. 자, 이게 다예요. 이제 시스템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야, 혹시 A가 C의 할아버지야? 그러면 TypeDB는 자기가 직접 저장한 적도 없는 이 사실을 그 규칙 하나만 가지고 실시간으로 촥 추론해서 네, 맞아요 하고 대답해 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추론의 마법이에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지금까지 이론적인 얘기를 쭉 해봤는데요. 그럼 이렇게 대단한 기술이 대체 현실 세계에서는 어떻게 쓰이고 있을까요? 다른 유명한 도구랑도 한번 비교해보고 실제 사용 사례들도 샅샅이 훑어보겠습니다.
이 분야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Palantir Foundry랑 비교해보면 딱 감이 와요. Palantir는 뭐랄까, 데이터와 관련된 모든 걸 다 해주는 거대한 종합 선물 세트 같은 플랫폼이고요. 반면에 TypeDB는 그중에서도 가장 핵심인 온톨로지 데이터베이스 그 자체에 딱 집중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Palantir는 엄청 비싸고 쓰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TypeDB는 오픈소스예요. 그러니까 그 비싼 Palantir의 핵심 개념을 공짜로 직접 만져보고 배울 수 있는 최고의 학습 도구인 셈이죠. 그래서 활용 분야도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신약 개발할 때 수많은 유전자랑 약물 관계를 분석하거나 사이버 보안에서 해커들의 복잡한 공격 패턴을 찾아내거나 금융 분야에서 골치 아픈 규제들을 규칙으로 만들어서 자동으로 잡아내는 일, 그리고 요즘 제일 핫한 LLM, 그 환각 현상을 줄여주는 RAG 시스템의 핵심 두뇌 역할까지 정말 안 쓰이는 곳을 찾기가 더 힘들 정도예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무리를 하면서 이 멋진 TypeDB를 쓰기 전에 우리가 꼭 알아둬야 할 장점과 또 솔직한 단점들까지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장점은 뭐 오늘 계속 얘기했던 것들이죠. 온톨로지를 위해 태어났다는 거, 그 강력한 추론 엔진이 그냥 내장되어 있다는 거, 배우기 쉬운 TypeQL, 그리고 무엇보다 공짜인 오픈소스라는 점, 이건 정말 강력하죠. 물론 단점도 있어요. 아직 SQL을 지원 안 해서 기존 시스템에 붙이기가 좀 까다로울 수 있고요. 아무래도 역사가 길지 않다 보니 커뮤니티나 주변 도구들이 다른 메이저 데이터베이스만큼 풍부하지는 않다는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결국 이 한 문장이 TypeDB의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 같아요. 온톨로지를 코드로 구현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그냥 데이터를 저장하는 걸 넘어서 데이터 모델 그 자체에 우리 비즈니스의 핵심 규칙과 의미를 아예 심어버리고 싶은 분들 있죠. 그런 개발자나 아키텍트에게 TypeDB는 정말 최고의 선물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입니다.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데이터는 앞으로 더더욱 복잡해지고 그 관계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얽히게 될 겁니다. 이런 시대에 과연 언제까지 데이터를 그냥 쌓아만 둘 수 있을까요? 어쩌면 데이터의 의미를 모델링하는 것, 이게 결국 모든 데이터베이스가 가야만 할 미래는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